애쉬, 카르마.
아,
어? 아, 와, 캐틀 서포터.
이거 예.
와.
바루스 서폿인가? 뭐지? 캐틀 서폿? 아! 멘탈 나가네. 아, 모르겠다. 아, 운동하고 와서 멘탈 잡고 하자. 운동하고 밥도 먹고 하자. 멘탈 좀 회복시키고 하자. 나 아까 멘탈 나가가지고 나도 감정적으로 했다. 갈게요.
아니 벌써 가요.
아, 캐틀 서폿 하지 마. 아, 캐틀 서폿 진짜 독이네 그냥. 아, 뭐야 상대편 조합. 케리아야? 오늘 케리아 벌 받자. 협곡에다 독을 풀어? 벌 좀 받자. 아니 왜 캐틀 서폿을 밖에다가 풀어가지고 그 원딜들 고통받게 자꾸 애들 케이틀린 서폿만 하잖아. 칼날비 들고 날먹하려고 다들. 아우 나 진짜 어지러워서 못 살겠다. 뭐하냐? 뭐하냐? 아, 그만 박아. 보이면 박지마. 아니 뭐 이게 게임이 왜 이러냐 이거? 보이면 대가리 박고 보이면 대가리 박고 칼바람 나락인데 이거? 이 정도면? 클레드가 왜 벌써 나보다 세냐? 선혈 포식자인데? 사실은 좋은 걸지도?
니가 짱하세요. 아, 나 서포 드레이븐 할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전장의 지배자 학살 중입니다. 더블 킬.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니 이게 뭔데? 얘가 무슨 서폿이야. 나보다 센데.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운동하고 왔는데 왜 세상이 바뀌었지? 내가 다른 차원의 세계로 들어온 건가? 아니 달린다고? 달린다고? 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니 이게 뭔데? 왜 지만 혼자 살아남았냐 얘? 지가 그냥 이제 CS 처먹네 그냥. 풀템 이지랄하고 있는데 어떡하냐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 triple kill, double kill, 적 quadra kill. 마무리.
야, 끝내. 야, 끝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이거 게임 맞냐 이거? 근데 난 그냥 이게 게임 맞냐 이거?
이 세계가 상상한 거 서포 캐리어의 치열한 라인전임. 현실은 끝없이 쳐맞는 서포 클레드와 칼바람 나라 크크.
<laughs> 엄청난 꿀잼 bottom 라인전을 예상을 했는데 그냥 뭐 클레드 아! 궁 쳤다. 끼야! 출격이다. 대가리 푹푹푹푹. 아, 그래. 블리츠크랭크가 진짜 선녀네 그냥. 아, 그냥 블츠가 선녀다 선녀. 아, 또 지랄난 거 나왔네. 야, 좀 찢어 죽이자. 아, 진짜 캐틀 서포 열받네. 케리아인가? 어, 진짜 그럴 수도 있겠는데? 니가 짱하세요. 클레드 클레드. 그래, 인재야 화이팅해. 어, 그래 인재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저거 싸가지 존나 없어.
아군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불안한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얘를 잡는 게 문제인 것 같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존나 세네.
적이 학살 제압되었습니다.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 당신입니다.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마무리. 적을 처치했습니다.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적에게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뭐하냐? 아휴. 근데 살짝 어떤 느낌인 줄 알아? 두 명 반을 죽였어. 내가 거의 두 명 반을 반피를 만들어서 빈사 상태를 만들었는데 지금 나 혼자서 4명을 따줘야 되는 상황이야. 약간 내가 이게 하면서 마음이 아파. 그냥 4명을 잡아줘야지 내가 이기는 게임이니까는. 아, 이게 뭐 이렇게 나는 항상 통나무를 이렇게 신께서 나에게 뭐를 내가 죄를 졌길래 이렇게 무거운 통나무를 들어주시는지.
아, 끝내줘. 고마워 진짜 얘들아. 나이스 해주는구나 드디어. 아, 진짜 고맙다. 아니야, 진짜 마지막에 좋았다.
현생처럼 정 오빠가 여기서.
그래, 아, 이렇게 이기네. 진짜 고맙다 얘들아. 이렇게 마지막에 통나무 둘 다가 같이 새끼손가락으로 툭 뚫어주는 것만으로도 얼마나 고마운지 모르겠다.
코뚱잉 너 캐리해 코뚱잉 캐리해 코뚱잉 캐리해.
진짜 고마웠다. 진짜 고마워.